안녕하세요. 중고차 김성광입니다. 어제 시간에 오백만 원대, 그제 사백만 원대, 그리고 지난주에 삼백만 원대, 이백만 원대 이렇게 가격대별로 지금 시리즈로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요. 오늘은 육백만 원대 총 열 대의 차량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가 소개해 드리는 차량 이외에 좋은 차들 많이 있는데, 어, 이렇게 조금, 음, 객관적으로 봤을 때, 어, 내가 생각했을 때, 어, 금액이 조금 비싸다 그러면 생각했던 것보다 차량 상태가 조금 더 좋을 확률이 있고요. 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금액이 조금 더 싼 것 같다 그러면 차량 상태가 조금 안 좋을 확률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엄청 싸고 좋은 차는 없다, 이렇게 알고 계시는 게 좋고요. 싸면 싼 만큼 어느 정도 다 이유가 있다, 이렇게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육백만 원대 총 열 대의 차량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순서대로 쏘렌토 R, 체어맨 W, 재규어 엑스에프, 뉴 오피러스 지에이치 삼백삼십, 뉴 에이식스 아우디, 그 다음에 엘에프 소나타, 알페온 이엘 이사십 프리미엄, 비엠더블유 삼이공 아이, 로디우스 유로 플래티넘 사륜, 액티언 스포츠, 어, 사륜구동, 예, 이렇게 해서 총 열 대의 차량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경기도 안산에서 어, 친형과 함께 중고차 매매업을 하고 있고요. 어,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차들 제가 소개해 드리고 있고요. 어, 이 유튜브의 목적은 뭐냐면 정말, 어, 구매자와 판매자와 이렇게, 어, 바로, 어, 이렇게 거품 없이, 어, 허위 매물 없이, 예, 이렇게 좀 소개해 드릴 수 있는, 아, 요런 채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짧게 짧게 설명을 드릴 텐데요. 보시다가 문의사항 있으시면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차량은 쏘렌토 R이고요. 어, 이 점 영 티엘엑스 최고급형 모델입니다. 어, 제가 며칠 전에, 아, 이 똑같은 차량으로 진짜 좋은 차 소개를 해드렸었는데요. 좀 많은 문의를 주시고 계십니다. 아, 그래서, 어, 그건 칠백구십이었는데 요건 조금 더 저렴하게 백만 원 저렴하게 육백구십에 판매를 해드리는 차량인데요. 앞뒤, 에, 단순 교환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어, 미세누유 하나 있고요. 예. 자, 이렇게 해서 지금 검정색, 어, 차량이고요. 자, 티엘엑스, 아, 최고급형이고요. 뭐 내비 후방, 아, 옵션 아주 좋게 들어가 있고요. 어, 운전석 통풍 시트, 버튼 시동, 전동 시트, 예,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뭐 하이패스 뭐 이런 거 다 들어가 있고요. 예, 그래서 이 차량, 어, 육백구십만 원에 판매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다음 두 번째 보실 차량은, 예, 체어맨 W 씨더블유 칠백이고요. 아, 공구 년식, 아, 십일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육백구십만 원에 판매해 드리는, 어, 체어맨 차량입니다.
자, 보시면은, 예. 자, 완전 무사고, 예, 누유도 없는 특 A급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검정색으로, 예, 씨더블유 칠백, 어, 지금 십일만 킬로대, 아, 키로수도 굉장히 좋고요. 어, 썬루프 있고요. 아주 체어맨, 예, 아주 묵직하고, 아, 정말, 예, 고급, 어, 세단을 이렇게 고급 대형 세단을 어, 육백구십만 원에 타실 수가 있습니다. 예, 크로밀 아주 굉장히 멋있고요. 자, 육백구십만 원에 판매해 드리는 차량 보셨고요. 어, 그 다음 보실 차량은 재규어 엑스에프 삼 점 영 디젤 차량이고요. 어, 역시, 어, 구백, 어, 육백구십만 원에 판매해 드리는 차량입니다. 공구 년식 십 년형 십구만 구천 킬로, 어, 주행한 차량이고요. 음, 이 차량은, 예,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 예, 앞쪽 단순 교환이 있고요. 어, 미세누유가 세 개 있습니다. 예, 어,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재규어를, 아, 육백구십만 원에, 어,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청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실내는 베이지 시트로 되어 있고요. 아, 네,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아주 비싼, 예, 아주 비싼 고급, 어, 세단이죠. 스포츠 세단이고요. 육백구십만 원에 판매해드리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 보실 차량은, 예, 뉴 오피러스 지에이치 삼삼공 스페셜 럭셔리 등급이고요. 공구 년식 주행거리가 이건 짧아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팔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판매 금액은 육백육십구만 원인데요. 차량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예. 자, 완전 무사고에, 자, 누유도 없는, 예, 오피러스 중고차 사서 좀 오랫동안, 어, 타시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 요런 차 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원톤이라서, 어, 굉장히, 어, 차체도 굉장히 커 보이고, 자, 시트 상태 보십시오. 예, 시트 상태 보십시오. 예, 키로수 팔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아주, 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 예, 육백육십구만 원에, 어, 판매해드리는 차량이었고요. 자, 그 다음 보실 차량은, 예, 아우디 뉴 에이식스, 아, 콰트로 휘발유 차량입니다. 공구 년식 십사만 킬로미터대, 어, 주행한 차량이고요. 자, 지금, 어, 단순 교환은 있고요. 육백오십만 원에 판매해드리는 차량입니다. 자, 앞쪽에 단순 교환 있고요. 자, 어, 미세누유, 어, 세 개 있고요. 가변 배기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예, 이렇게, 아, 휠도 굉장히 멋있게 들어가 있고, 예, 이렇게, 어, 배기, 어, 튜닝이 되어 있는데, 예, 구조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뭐 썬루프 등 해가지고 아주 좋게 들어가 있고요. 어, 키로수 대비 아주 저렴하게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육백오십만 원에 판매해드린 차량이었고요.
아, 그 다음은 엘에프 소나타, 어, 가스 차량이고요. 스마트 등급 십사 년식 십오 년형, 어, 가스 차량 십칠만 팔천 킬로미터대 주행을 했고요. 어, 판매 금액은 육백삼십만 원, 예, 육백삼십만 원. 예. 자, 뒤쪽에 교환 부위 있고요. 자, 누유는 없습니다. 예, 가스 차량이고요. 아, 실내 상태 보십시오. 굉장히 깨끗하죠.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십칠만 킬로미터대 아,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내비 후방, 뭐 블랙박스, 하이패스 다 들어가 있고요. 육백삼십만 원에 엘에프 소나타 가스 차량을 소개해드리고 있고요. 자, 그 다음 보실 차량 알페온 이엘 이사공 프리미엄 등급 차량이고요. 십일 년, 아니, 십 년식 십일 년형 십삼만 육천 킬로미터대 주행을 했고요. 어, 판매 금액은 육백이십만 원. 예, 완전 무사고, 어, 타이어 모두 신품으로 들어가 있고요. 지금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완전 무사고, 예, 누유도 없는, 아, 특 A급 차량입니다. 예, 검정색으로 되어 있고요. 자, 십삼만 육천 킬로미터대 주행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실내 모습, 아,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요. 자, 육백이십만 원에 판매해드리는 알페온 이엘 이사공 차량이었고요. 자, 그 다음 보실 차량은, 어, 비엠더블유, 어, 삼이공 아이, 예, 휘발유 차량이죠. 공팔 년식 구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 아, 육백오십만 원에, 어, 판매해드리는 차량인데요. 저 완전 무사고, 아, 누유도 없는, 예, 완전 무사고에, 어, 누유도 없는, 아, 역시 A급, 특 A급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은색 바디로 되어 있고요. 자, 구매하시면 아주 좋게 타실 수 있습니다. 뭐 누유도 없고, 예, 완전 무사고에, 예, 아주 관리가 좋은, 잘 되어 있는 차량, 어, 지금 육백오십만 원에 판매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 다음 보실 차량은, 예, 로디우스, 예, 로디우스 플래티넘, 어, 사륜구동 모델입니다. 십삼 년식, 예, 연식 굉장히 좋고요. 십사만 킬로미터대 주행을 했습니다. 완전 무사고, 어, 육백오십만 원에 판매해 드리는 차량입니다. 자, 완전 무사고 누유 없고요. 어, 이 차량 역시 특 A급 차량입니다. 아, 흰색으로 되어 있고요. 자, 사륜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아, 자, 실내 모습을 보고 계신데요. 자, 하이패스도 있고요. 블랙박스도 있고요. 썬루프도 있고요. 예, 타이어 굉장히 좋죠. 자, 육백오십만 원이고요. 어, 마지막 보실 차량은, 아, 자, 액티언 스포츠 사륜구동 에이엑스 세븐, 어, 클럽 모델입니다. 아, 이 차량도 지금 뭐 키로수가 굉장히 좋아서 지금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공구 년식의 십 년형인데요. 오만 킬로미터대 주행을 했습니다. 예, 오만 킬로미터대 완전 무사고, 예, 완전 무사고. 예.
자, 누유도 없는, 예, 특 A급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뒤쪽에 이렇게 탑 들어가 있습니다. 예, 하드탑 들어가 있고요. 자, 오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자, 이렇게 아주 키로수 좋은, 어, 액티언 스포츠, 어, 차량을 보고 계십니다. 예, 육백이십만 원에 판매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오늘 총, 어, 열 대의 차량 육백만 원대로 소개를 해 드렸는데요. 지금 저희 단지에는 뭐 한 육천여 대 지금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이외에 많은 차, 아, 좋은 차 있습니다. 그리고 오시기 바쁘신 분들은 비대면으로 탁송 거래도 가능합니다. 여기는 경기도 안산이고요. 아, 중고차 김성광이었습니다. 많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